다들 반갑습니다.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오사마리 지는 날이 왔네요. 얘들아, 형 지금 마인드 컨트롤 중이다. 마인드 컨트롤. 자, 시청자 전화 데이트 좀 하겠습니다. 십오 분만. 촉촉! 촉촉! 착착! 착착! 촉촉! 촉촉! 착착! 착착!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형님, 신의도 안전하게 갔다 오십시오. 저 팬입니다.
촉촉! 여보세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촉촉!
착착! 예. 예.
여보세요. 방송 너무 재밌습니다, 형님. 촉촉.
너희 집 간다. 착착.
촉촉.
착착.
촥촥.
그만 촉촉거려라, 이씨.
예, 감사합니다, 형님.
착착.
촥촥.
근데 너희들은 단체로 왜 그래 촉촉거리냐? 완전 사이코패스야. 아버지 마시노?
일하십니다.
엄마 마시노?
모르겠습니다.
형제지간 어찌 되노?
동생이십니다.
동생 몇 살이야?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마지막으로 김판석으로 삼행시하고 끊는다. 김, 판,
김판승 형! 환승이 형!
석.
스촉, 스촉.
끊으래, 마. 공부해라, 마. 중학생들 방송 보지 마라, 이씨. 지금 누구랑 같이 가냐면 신한 영상 편집자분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똥마리 본데? 일단 똥 싸러 가야겠다, 얘들아. 카메라를 밖에 놔두고 갈 테니까 제가 채팅으로 소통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팬이가 아나 이 소통하고 싫어.
들고 튀자고요? 직업, 직업이요? 들고 튈게요. 차가 어디지?
이 새끼 티스야, 이 새끼 개노잼이네, 이 새끼. 니 이름 뭐지? 자, 국민신문고 담배꽁초 버렸습니다. 자, 문신 국밥충. 아, 국밥, 니, 니는 문신 없나? 야, 니가 문신해야지. 문신 국밥충이지. 아, 새끼 아깝네. 국민신문고와 함께합니다.
국민신문고.
마, 몰카 찍지 말고 같이 셀카를 찍자. 하나, 둘, 셋. 얼음도 얼음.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혹시 죄송, 사이다 조금만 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죄, 죄송합니다. 아, 새 것이네. 아, 새 거면 좀 그렇습니다.
아유, 됐.
아, 먼저 드십시오, 그러면.
아니, 괜찮.
아, 먼저 드시고 조금만, 조금만, 한 방울만, 한 방울만 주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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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이만큼만. 예. 감사합니다. 득템, 득템. 일로 온나, 빨리. 이야, 여러분들, 신의도 편집자분 오셨습니다. 장비 다 챙겨왔네, 장비. 마스크?
아, 근데 그거는 머리까지 저거 하면은 좀 도둑 같아 보여갖고.
이걸 왜 쓰고 가라는데, 내보고. 이 자기가 이래 가라고? 이거 아니지 않나, 좀. 가지고 이랄까? 오사마 빈 라덴이가. 날씨도 한통속이다. 시간 끌기 위함이다. 뭐, 촉촉! 촉촉! 저는 고기 안 먹습니다. 저는 고기만 좀 구워주려고. 내가, 내가 왜 다이어트 하냐면, 내가 초코파이를 갖다가 잠깨를 여섯 개를 처먹은 거야. 그리고 자다 일어나 다시 또 라면 또 끓여 처먹다. 근데 라면 먹으니까 갑자기 배 개그치 아프대. 똥 싸우면 또 배고프대. 그래서 또 사리곰탕 한 개 또 끓여 먹거든. 자고 올라니까 대가리 이래 돼가 이래 돼 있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예.
이 먹방이라 먹방. 자, 먹방은 홍찬 홍 감사히 먹겠습니다. 촉촉착착. 설명해줘야지. 이 유튜브 꿈나무거든 얘들아.
한번 이 육즙을 한번.
육즙 없는데 뭔 구라시노. 육즙이 어딨네 마. 말라가지고 고기가 한운지 씨발 뭐 냉동인지도 모르. 육즙이 어딨노 마. 육즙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참기름 뿌리가 육즙인 것처럼. 자, 야 여러분들 육즙이 줄줄줄줄 새네. 말을 크게 해라고. 말을 말을 웃으면서 음성한다. 음성 프로다. 조금씩 먹나 조금씩 막 국수 먹나. 엄마 고기 구우면 내가 다 먹는다. 참 먹고 살기 힘들지 홍찬아.
형님이 주시니까 맛있습니다.
이 새끼 임마 망한 새끼지. 광주 왔는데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관광을 하고 싶다고? 스웨디시 보고
스웨디시요?
땀, 땀 닦아라 땀. <laughs> 임마 개질린다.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큰형님 술 깼다.
생긴데요?
예? 아, 생긴 게. 아, 예. 형님, 뭐, 안경 벗는 게 더 멋있습니다. 형님, 인사 올렸습니다. 박수!
저!
이, 형님! 형님! 카스나 드시지, 앉아가.
잘하고만 왜 못해요?
사장님, 노란 거 아시지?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를 한번 불러본다. 창창. 형님, 노란 거 아시지? 형님 보러 왔습니다.
내가 뭔데요?
형님 또 광주 대장 아닙니까?
에마나.
그냥 편안하게 판석이를 해주십시오.
부산 갈매기!
자, 형님, 하자시지.
사이, 사이, 사이보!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네. 하나, 둘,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시기래! 형님, 이게 우리 감성 아니겠습니까, 이게? 똥개요?
나 똥개 다 알았는데.
똥개 모릅니다, 이게.
에마, 진짜 우리 큰형님을 모른다고?
똥개 모릅니다, 이게. 똥개는 몰라도 하운 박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게?
선생님을 아세요?
척척.
박사님을 아세요?
아니, 아니, 잠깐 와봐요.
월드 레전드.
그 다음에
시에 월드 베스트.
월드
마! 똑바로 알려드려, 마. 뭐 자꾸 예예 그러니까, 이 새끼. 아닙니다, 형님.
와우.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뺏어와, 가서.
예, 형님. 저, 우리 형님 노래 한 곡만 좀 하면 안 될까요? 남행열차? 알겠습니다. 형님, 오시지? 오시면 됩니다, 형님. 야, 형님, 책이래! 아하! 착, 착, 착! <laughs> 자, 홍차 백댄스 일로와. 촉촉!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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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
촉촉! 착착!
Thank you.
예. 야, 만원짜리 있나? 홍차나, 니 현금 있나? 야, 거섭! 감사합니다. 비금도에서 러시아 촉촉이한테 잘못 배터리 쳐먹어가지고, 와, 신나면 쳐다보지도 못하겠던데 개질리가지고 진짜 사줘라 사줘라 했을 때 사줬어야 되는데 자판이 이 분 삼 분 뒤에 올라오니까는 뭔지도 모르고 씨발 촉촉거리다가는 막 오래간만이네 개새끼야. 니가 내를 울리지 그지? 사람 열받게 씨발 전부 다 나락칠 때 내 혼자 줬던 내용도 모르고 씨발 한영을 무게 사나이를 울리는 농심 신라면 찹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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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찐 안 먹는다. 솔직히 내 딱 맛만 볼랬거든. 뭐 북한 사람들은 이거면은 뭐 밥만 안 먹고 여다가 뭐 조림 해가지고 뭐 저거 먹고 뭐 이상 소리 하기 때문에 그 러시아 그 비금도에 있는 러시아 그 친구를 생각하면서 먹겠습니다. 미안하다. 다음에 보면 신라면 한 박스 사줄게. 뭐하지? 니 뭐하고 왔노? 자, 오늘 요 동생 어 제가 아가씨 양쪽으로 앉히겠습니다. 얼마나 잘 오는지 한번 보겠다. 니 나오지 말고 놀아라. 니 아가씨 쪼물탕 났다가 니 경고 못 따던데? 어?
아니, 저 아주 건- 건전하게 있다 왔습니다.
니 살 빠진 것 같은데? 어?
아닙니다.
뭘 모셔?
똥꼬에 자꾸 손이 들어왔어요.
됐어. <laughs> 이 새끼 이상한 거 맞들리 가지고. 솔직히 홍차이라는 이 동생이 편집한다 항상 맨날 찌들려 있는데 여러분들 뭐 알게 모르게 제가 알아서 다 챙깁니다. 이 새끼 내일부터 편집 씨발 하루에 열세 시간 하겠네. 앉아가 막 눈가리 이래가 막 앉아가 막 좀 이래가 씨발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다음번에는 세 시간이다. 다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